탐사에 필요한 기술 지원이 준비되어 있어요. 그건 그렇고 보나와 이야기를 해보신 모양이군요. 보나가 뭔가 신뢰되는 일을 하지는 않았나요?
어, 너무 깐깐한 애였어요. 조그맣고 귀엽다고 칭찬했는데도 막 화를 내더라고요.
그랬군요. 제가 걔를 대신해서 사과할게요. 보나는 어린애 취급받는 걸 싫어하거든요. 그래서 엄청난 노력 끝에 차원 압력과 외부 차원의 전문 연구자가 되었죠. 어린애 취급을 받기 싫다는 마음이 그녀를 이곳까지 이끌어온 거예요. 대견하면서도 약간은 걱정이 되네요. 아무튼 연구에 관해서는 노력으로 커버할 수 있어도 신장이나 체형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죠. 보나가 당신한테 밉살맞게 군 건 아마도 그 때문일 거예요. 당신은 키도 크고 지방이 적재적소에 배치되어 있으니까요.
가, 가슴 말이에요? 어, 이런 게 뭐가 좋다고. 무거워서 싸우는데 방해만 되는데.
많은 여성을 적으로 돌릴 말은 하지 않는 게 좋아요, 서유리 요원. 아무튼 보나는 어려서부터 연구에만 매진해왔기 때문에 사람을 대하는 게 많이 서툴러요. 서유리 요원, 걔가 조금 밉살맞게 굴어도 너그럽게 용서해 주셨으면 해요. 악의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니까요. 그리고 좀 귀엽지 않나요?
그건 그래요. 되게 귀엽더라고요. 막 부비부비 해주고 싶어요. <laughs>
그, 그건 좀 더 사이가 좋아진 다음에 하는 게 좋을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죠. 차원 앞 저항력을 가진 장비를 착용하고 본격적인 탐사를 시작하세요. 인류에게는 미지의 영역인 만큼 신중하게 작전에 임해주시고요. 현재 진입할 수 있는 두 개의 작전 지역을 탐사해주세요. 몸 조심해요. 당신은 내 소중한 연구 대상이니까.
보나가 잘해야 할 텐데.